네, 반갑습니다. 코인 1타픽 TV의 1타 인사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토렌트를 가지고 왔고요. 지금 현재 비트토렌트는 0.0022원으로 다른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빠지고 있는 가운데 0.0%에 대해서 지금 현재 한 강보합에서 한 약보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일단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졌거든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라는 것은 두 가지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두 가지 정도로 굉장히 큰 매수세가 들어왔거나 아니면은 매도세가 고래 물량들이 전체적으로 다 빠져나가서 모든 물량들을 다 팔고 나갔다. 그러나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죠. 거래량이 터진 부분들에 대해서 앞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여기도 거래량이 좀 살짝살짝 터졌죠. 어딜 찔렀냐? 정 가운데 거래량이 터졌던 매물대 중심부를 찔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에 대한 욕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요것들에 대한 이런 거래량이 터진 것들이 지금 현재 매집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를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뭐 떨어진다라고 해서 슬퍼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해서 좋아할 필요도 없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일단 비트코인 가상화폐의 시가총액 가장 큰 놈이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돌려야죠. 하락이 나왔던 하락 추세선을 뚫고 돌아 나간다라고 한다면 비트토렌트 역시 추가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우크라와 러시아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장기화되면서 다시금 주식과 비트코인, 가상화폐, crypto 시장이 변동성이 되게 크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푸틴 대통령은 지금도 우크라이나에 대한 모든 것들이 자기에 대한 입맛에 맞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을 달성하겠다라는 이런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공격에 대해서는 의도한 것이 아니라고 부인을 했는데, 정말 진짜 짜증나네요.
푸틴 대통령이 이날 전화통화를 해서 협상에 통해서는 전쟁을 통해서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목표를 달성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장기화적으로 조금 전쟁을 이끌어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지금 그 불확실성 때문에 비트코인, 알트코인 다 모든 코인들이 다 지금 현재 조정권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좀 힘을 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드린 거는 웨이브 1.84% 그리고 비체인 20.57% 이렇게 좀 수익을 드렸는데, 뭐 여러분들이 뭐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선물 리딩방을 소개를 해드린다라고 한다면 매일매일 3.94%, 4.35%, 그리고 1.72%, 22.51%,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6.423%, 5.56%, 4.02% 이렇게 좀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현물이 좀 지겨우신 분들, 그리고 선물 투자를 한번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시크릿 정보 공유방에서 지금 현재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관리를 조금씩이나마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죠. 20억 개, 20억 명의 사용자가 꾸준하게 비트토렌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P2P로서 개인 대 개인 간의 파일 공유 기술 및 행위에 대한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스틴 선이라는 사람이 지금 현재 트론을 인수를 하면서 비트토렌트도 인수를 했었는데, 저스틴 선에서 여기 말씀드리면은 트론, 저스트, 비트토렌트 요렇게 삼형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트론이 올라가고 저스트가 올라가게 되면 비트토렌트가 올라가고, 그리고 비트토렌트가 하락을 하게 되면 트론도 떨어지고 저스트 코인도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액면 분할을 했죠. 액면 분할을 했는데 이 액면 분할이 제가 보기에는 호재로 생각을 하고 있고, 예전에 주식시장에서 애플과 테슬라 등도 여러 번 액면 분할을 하면서 뭐 한 엄청나게 크게 올라갔죠. 그래서 액면 분할할 때 바닥권에서 매집으로 활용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비트토렌트 2022년 1분기에는 BTFS 2.0 웹사이트를 출시를 할 거고요. 그리고 탈중앙화 검증 메커니즘 업그레이드, 그리고 게이트웨이 SDK 안정성 향상, 그리고 2022년 2분기에는 기반 탈중앙화 거버넌스 기능을 출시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호재가 쌓여 있죠. 호재가 쌓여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을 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비트토렌트 한번 지켜보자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